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그래픽카드 써멀구리스 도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써멀구리스, 이렇게 얇게 펼 수 있는 도구, 그 다음에 칫솔, 물티슈나 휴지가 필요합니다. 자, 우선 지금 사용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굳이 그래픽카드를 열어가지고 써멀구리스를 도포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고, 혹시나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호기심에 이 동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아, 나 지금 그래픽카드의 온도가 너무 높아, 쿨러는 잘 돌아가고 있는데 온도가 높다 그러면 써멀구리스를 재도포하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만약에 쿨러가 잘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면 써멀구리스보다는 쿨러를 교체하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써멀구리스를 도포해야 할 부분은 바로 그래픽카드의 GPU라고 하는 부분인데, 뜯어보면 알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뭐 어디에 있는지, 저 같은 경우는 뭐 대충 어디에 있는지는 알 수 있지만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 어디 있는지 모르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자, 그래픽카드의 나사를 풀어야 되는데 어디에 나사를 푸느냐, 일단은 뒤에 이렇게 큰 나사 4개가 보이시고, 그 다음에 이 방열판 주위로 여러 가지 나사들이 보이는데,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요 방열판을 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 그래픽카드의 구성을 봤을 때는 요 4개 나사만 풀어주면은 요 안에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나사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드라이버 말씀드린 거는 이 나사와 나사를 풀 수 있는 드라이버면 되겠어요. 자, 풉니다. 하나, 둘, 셋. 물론 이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한 구조의 그래픽카드 있는데, 이보다 더 큰 그래픽카드라던가 좀 구조가 복잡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메인 상식 그리고 공식은 똑같은 게 뭐냐면 뒤에 있는 이 나사랑 접합이 돼 있어서 그 나사만 풀어주면은 이렇게 방열판을 분리할 수가 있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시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 번에 딱 분리가 됐어요. 그리고 뭐 써멀구리스도 바로 보이고, 자, 이 케이블이 이제 여기에 있는 쿨러를 돌아가게 해주는 전원 케이블인데, 요거에 대한 방향이라던가 이런 걸 한번 눈으로 한번 싹 보시고 이제 도포하기 쉽게 아예 빼도록 할게요. 이보다 더 복잡한 구조라도 이와 같은 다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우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물티슈로 여기 보이시는 요 써멀 그리스를 한번 닦아줍니다. 써멀 그리스에 대한 역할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모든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써멀 그리스는 자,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 GPU와 이 방열판과의 열 전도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써멀구리스 도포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써멀구리스 종류에 따라서도 이 GPU의 온도를 상당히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방열판에 있는 써멀 그리스는 물티슈로 깨끗하게 닦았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써멀 그리스도 조심스럽게 물티슈도 한번 물을 쫙 짜주고 살살살살살 문질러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옆에 있는 것들은 어떻게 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칫솔로 한번 살살살살 문질러 줍니다. 자, 가이드도 살짝 빼주고, 자, 이렇게 되면 깔끔하게 그 전에 있었던 써멀 그리스의 잔해가 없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도포를 하느냐. 지금 이 샘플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써멀 그리스를 도포해야 될 부분은 딱 요 네모, 반짝반짝거리는 요 네모밖에 없어요. 그래서 상당히 간단하게 이제 써멀 그리스를 도포할 수가 있는데, 이보다 큰 면적이 큰 부분 같은 경우에도 어쨌거나 도포하는 방식이라던가 이런 거는 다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써멀 그리스가 여러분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동영상을 보시고 하실 분들은 구매를 하셔야 되겠죠. 웬만하면은 열 전도율이 높은 써멀 그리스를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 저도 특정한 브랜드를 추천해 드리기는 조금 어렵고, 인터넷 뒤지다 보면 열 전도율이 조금 높은 것들이 좀 눈에 띈다, 가성비가 좋다 하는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써멀 그리스를 사시게 되면 이렇게 주사형으로 된 것도 있고, 아니면 어느 통에 들어 있어도 이렇게 스푼이라던가 이런 걸로 떠서 도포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아예 주사기식, 이것처럼 주사기식이라던가 아니면은 튜브, 잘못 말했네요, 튜브 쭉 짜서 하는 거, 그런 것들도 있는데 어쨌거나 다 동일합니다. 자, 한번 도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도포를 하느냐, 어떤 분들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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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찍는 부분들도 있고, 어쨌거나 그거에 대한 가장 주요 핵심이 뭐냐면 넓게 고루고루 퍼질 수 있도록 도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점점점점 하다 보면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쭉 쭉 한 두 번 정도 짰어요. 두 번 정도 짜고 얘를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렇게 얇고 넓게 도포할 수 있는 것으로 이렇게 살살살살살 밀어줍니다. 면봉이라던가 이런 것으로도 사용할 수는 있지만 근데 효율성이 조금 떨어짐을 느꼈어요. 콕콕콕콕 찍다 보니까는 면봉 거기에 다 묻더라고요. 어쨌거나 얇은 것, 책받침 끝이라던가 신용카드 이런 걸로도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 해서 최대한 GPU 부분 전체를 가릴 수 있도록 이렇게 넓게 고루 퍼뜨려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쉽죠. 구조가 아까 했던 그대로 쿨러 전원핀을 꽂아주고 그 다음에 뒤로 눕혀서 이 구멍을 보면서 여기에서 이제 이 구멍이 보이거든요. 여기서 최대한 마찰 없이 최대한 한 번에 해주는 게 제일 좋겠죠. 안 그러면 이렇게 힘들게 발라놨던 걸 여기저기 다 묻게 되니까 최대한 이 구멍을 보면서 맞추게 되면 한 번에 할 수가 있어요. 자, 딱 여기네요. 그 다음에 다시 나사를 조여줍니다. 나사도 나사 조이는 거에 대한 법칙이라던가 이런 거는 정해진 거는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렇게 일자로 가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한번 또 조여주면 얘네들은 이제 흔들리지가 않겠죠. 이렇게 조여주고 그 다음에 조여주고 조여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써멀 그리스를 한번 도포한 게 되는 거고, 지금 굉장히 간단한 걸로 설명을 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의 그래픽카드는 크든 작건 간에 중요한 게 뭐냐, 이 GPU와 이 방열판을 분해할 수 있는 나사를 찾으셔야 돼요. 그것만 풀으면은 딱 그래픽카드와 방열판이 분리가 되겠죠. 분리된 다음에 이제 쿨러에 공급되는 전원 케이블 조심히 빼시고, 분해한 다음에 이제 기존에 있던 써멀 구리스를 깨끗하게 닦고 그 다음에 새로 도포하고 재장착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동영상을 보시고 호기심에 아, 나도 한번 따라 해볼까? 괜히 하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으시다면 하실 필요 없고, 지금 쿨러는 정상적으로 돌고 있는데 GPU의 온도가 너무 높고 언제 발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픽카드도 산지 오래되었다 그러시면은 그런 분들은 한 번쯤은 시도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픽카드의 온도가 너무 높게 올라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throttling이라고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throttling이 뭐냐면 자체적으로 온도가 높게 올라가게 되면은 스스로 온도를 낮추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바로 성능을 낮춥니다. 성능을 낮추게 되면 당연히 온도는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높은 온도를 유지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제품의 성능을 낮춘다. 낮추게 되면 GPU의 온도에 대한 어느 정도 방어가 이루어지게 되겠죠. 대신에 실사용자는 갑자기 게임을 하다가 렉이 팍팍 걸린다, 이런 거를 체험하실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컴퓨터가 오작동을 하게 됩니다. 오작동의 종류는 원체 많은데 컴퓨터가 갑자기 사용 중에 꺼진다던가 블루 스크린이라던가 이런 게 뜰 수가 있어요. 어쨌거나 지금 조금 기초 온도가 다른 동일한 그래픽카드보다 높을 때는 한번 그래픽카드의 써멀 구리스를 한번 의심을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도포하는 방법을 보시고 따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렵지 않게 동영상을 중간에 끊지 않고 한 번에 풀로 쭉 촬영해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정보와 또 하는 방법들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자주자주 들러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